자, 저 들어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아주 골칫거리입니다. 골칫거리 화폐의 시간가치 육계수의 활용. 자, 이거 살짝 길다. 끝까지 보셔라. 박문각 클라쓰! 육계수는 부동산학에서 다루고 있는 여섯 가지 기본 수식을 말하는데, 자, 기본서를 보면 허걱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와요. 여섯 가지. 그러면 뭐가 필요해? 전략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오면 어떤 전략이 필요하냐? 그러면 항상 요 밑에 있는 저당상수 또는 감채 기금계수, 실무에서는 대부분 감채자 떼고 기금계수 요 두 개가 이 위와 시험을 풀 때는 크게 연관이 없으니까 요놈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럼 보셔. 자, 여섯 가지 수식이 되니 전략이 필요하다. 뭐부터 본다? 저당상수, 감채 기금계수, 줄여서 기금계수 요 두 가지를 먼저 보는 거예요. 저당상수, 기금계수가 뭡니까? 그러면 저당상수가 나오면 딱 앞에 보셔. 이 저당이 왠지 대출 같아. 대출 같아. 그래서 저당상수가 딱 보이면 대출을 받았다. 이 끝이야. 대출을 받았어. 그러면 갚아야 돼, 안 갚아야 돼? 아니, 갚아야지. 근데 얼마씩 은행에 갚아야 됩니까? 그 갚을 돈을 구하는구나. 끝. 이게 저당상수가 나오면 대출을 받았다. 은행에 갚아야지. 얼마씩 갚냐? 요게 저당상수로 구한다. 이런 말이에요. 기금계수. 감채 기금계수는 기금이 포인트야. 기금이 뭐냐? 미래, 직장인들은 미래 목표 금액을 가지고 있어요. 미래 일억을 모으고 싶다. 이런 일억 같은 큰 돈을 기금이라 그래요. 그래서 미래 큰 돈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런 거야. 그냥 수치로 넣죠. 우리 삼억. 미래 삼억을 만들고자 한다. 그럼 뭐 해줘야 돼? 놀아야 돼. 열심히 은행에 적금 부어야 돼. 아니, 은행에 열심히 적금을 부어야죠. 그래서 매기 은행에 십만 원짜리 적금을 부을 것이냐, 이십만 원짜리 적금을 부을 것이냐, 그 매기 적립액을 구한다. 자, 요걸 두 가지를 동시에 보면 저당 상수가 나오면 대출을 받았다. 갚아야지. 얼마씩 매기 원리금 상환액을 구할 때 쓰고, 기금계수 내가 삼억이라는 기금을 만들고자 한다. 그러면 적금 부어야지. 얼마짜리 적금을 부어야 되느냐? 그 매기 적립액을 구할 때 쓰는 수식이다. 딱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암기하는 겁니다. 그럼 딱 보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어? 대출을 받았다. 그럼 저당 상수야. 그냥 대출을 받았다. 갚아야지. 자, 이 번. 직장인이 십 년 후에 일억을 만들고자 한다. 일억이라는 기금, 목표 금액을 설정했죠. 그럼 얼마씩 적금 부어야 되니? 기금계수야. 감채 기금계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미래가치부터 보자고요. 미래가치. 자, 미래가치는 뭐냐? 예금의 논리야. 예금의 논리. 이 예금의 논리란 게 뭐냐? 내가 여윳돈이 생겼어. 여윳돈 백만 원이. 그럼 백만 원을 지금 딱 예금하는 거야. 지금 딱. 지금 딱 예금하면 일 년 후에 얼마가 될까요? 삼 년 후에 얼마가 될까? 이게 미래가치예요. 그러니까 미래가치는 예금의 논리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일시불이 있고 연금이 있어? 이건 뭔 소리야? 그러면 예금이라는 게 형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 보고 있는 예금을 우리는 실무에서 뭐라 그러냐? 일시불 예금이라 그래. 백만 원을 딱 일시에 넣고 미래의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런 예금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예금도 있다. 어, 이십만 원씩 지금 따박따박 적금을 붓고 있죠. 요 이런 적금을 우리 실무에서는 뭐라 그러냐? 정기적금이라 그래. 근데 이 정기적금을 투자론에서는 연금의 형태의 예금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연금의 형태의 예금. 우리 연금이라는 걸 항상 동일 금액이 따박따박 발생하는 걸 연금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십만 원씩 동일 금액을 따박따박 따박 이렇게 적금을 넣고 있으니까 연금 형태의 예금이야. 이렇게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저 예금이 일시불 예금이 있고 정기적금의 연금의 형태의 예금이 있기 때문에 자, 일시불 예금했을 때 야, 삼 년 후 미래에 얼마가 되니? 이게 일시불의 미래가치 찾는 거고, 연금의 형태로 따박따박 정기적금을 부었을 때 삼 년 후에 얼마가 되니? 이게 연금의 미래가치를 찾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야, 왜 미래가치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니? 그러면 일시불 예금이 있고 연금의 연금 형태 예금이 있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현재 가치. 현재 가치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환원의 논리야. 환원의 논리. 그리고 이게 아주 중요해. 할인의 논리라는 게. 할인의 논리라는 게. 자, 일시불로 백만 원을 예금했을 때 일 년 후 미래에 얼마가 되니? 이게 미래가치야. 이게. 그런데 예금 이자율을 십 퍼센트로 제가 가정했어요. 그러면 일 년 동안 십만 원 이자 줄 거니까 십만 원, 백만 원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일 년 후 미래가치는 백십만 원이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현재 가치는 뭐냐? 자, 출제자가 요걸 줘. 야, 예금 통장에 말이야 일 년 후에 백십만 원이 찍혀 있어. 예금 통장에 백십만 원이 찍혀 있어. 그런 말이야, 이 백십만 원은 지금 원금을 얼마 예금해야 일 년 후에 백십만 원이 찍히니? 이 원금을 물어보는 게 현재 가치예요. 그러니까 항상 백만 원을 예금해서 미래 얼마가 되니? 이게 미래 가치고, 미래 금액을 주고 야, 이건 현재 얼마 원금을 예금한 것이니? 이렇게 물으면 현재 가치가 되는 거예요. 항상 현재 금액이 미래로 가면 항상 몸이 불어. 이렇게 불어. 은행이 뭘 주니까? 이자를 주니까 항상 몸이 불어요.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되면 금액이 할증이야. 그런데 이 금액을 다시 현재로 되돌려라. 원금으로 되돌려라. 그러면 항상 금액이 홀쭉해져. 그래서 우리는 현재 가치를 할인되는 논리다. 이렇게도 부른다. 이런 말이야. 그럼 이해가 됐어. 어, 야, 현재 가치라는 건 말이야. 미래에 어떤 예금을 주고 현재 원금을 찾으라는 건데, 야, 왜 이렇게 얘도 일시불 연금 두 가지가 있니? 그러면 심플하게, 야, 예금이 말이야. 일시불 예금도 있고 정기적금이 있잖아. 그러니까 일시불 예금에 원금 찾고 연금의 형태의 정기적금의 원금 찾아, 이런 거야 라는 게 지금 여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미래가치와 현재가치를 예금으로, 예금으로 분석했는데 반드시 예금으로만 나오지 않는다는 게 문제란 말이에요. 대표적인 게 부동산 가격으로 출제돼요. 자, 제가 사례를 볼 테니까 보세요. 자, 요렇게 줬어요. 지금 빵꾸를 때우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여섯 가지 수식 중에 어떤 게 들어가느냐라는 건데, 여기는 누가 봐도 예금을 줬어. 예금. 그러니까 연금의 형태로 따박따박 예금을 하고 십 년 동안 적립한 후라고 돼 있어. 십 년 동안 적립한 후. 그러니까 연금의 형태의 예금이고 미래 십 년 후 또는 미래 금액을 묻고 있으니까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를 활용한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번을 보세요. 이 번은 뭔가 똑같아. 여기에 여섯 가지 수식 중에 뭐가 들어가냐 봤더니 예금이 아니야. 부동산 가격으로 줬다 이런 말이에요. 예금이 아니야. 그럼 일단 요 그림을 먼저 봐요. 제가 분석을 해볼 테니까. 자, 예금으로 치면 내가 일시불로 예금을 오억을 했어. 일시불로. 그리고 예금 이자가, 예금 이자율이 오 퍼센트야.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이제 이 오억 원의 예금이 계속해서 오 퍼센트씩 이자가 이렇게 붙어 나가는 거죠. 그러면 점점 금액이 커지면서 십 년 후에 얼마가 됩니까? 이게 바로 일시불의 미래 가치를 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이걸 부동산 가격으로 바꿔볼게요. 자,
네, 부동산 현재 오억 원짜리야. 그리고 이 오억 원짜리가 은행이 매번 이자를 오 퍼센트씩 주는 것처럼 가격이 매년 오 퍼센트씩 오른대 이런 거야. 그러면 오억 원짜리가 오 퍼센트씩 계속해서 뭔가 가격이 불어나면 야, 십 년 후에는 얼마의 주택 가격이 되니? 지금 예금의 논리랑 주택 가격으로 설명하는 거랑 차이가 있다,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이런 말이게.
그래서 출제자는 예금의 논리가 아니라 부동산의 논리로 시험을 자주 내기 때문에 나는 뭐의 흐름만 봅니까? 돈의 흐름만 보는 거야. 돈의 흐름. 그러니까 오억 원인 주택 가격 이렇게 보지 말고 오억 원만 딱 보면 딱 하나니까 일시불이구나. 그리고 십 년 후에 주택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십 년 후에 금액을 구하구나. 그러니까 일시불이고 미래 십 년 후 금액이니까 일시불의 미래 가치구나. 이렇게만 분석을 하는 거야. 이게 부동산 가격이냐 예금이냐 찾지 않고. 자, 이것도 보세요. 삼 년 후에 일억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토지. 어, 토지 가격으로 나왔어. 그럼 요령이 뭐다고? 돈의 흐름만 본다. 삼 년 후 일억 원 딱 하나야. 일시불이야. 그리고 뭘 구하니? 현재 가치야. 일시불의 현재 가치라고 하면 된다. 이런 말이야. 자, 사 번도 보셔. 사 번도 임대료 수입을 물어봤어. 예금이 아니라. 그런데 내 알 바 아니야. 나는 돈의 흐름만 봐. 근데 돈을 봤더니 백만 원씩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매달 백만 원이니까 아, 따박따박 들어가는구나. 따박따박 들어오는구나. 따박따박이니까 연금의 형태야. 따박따박이니까. 그리고 뭘 찾습니까? 대놓고 현재 가치 찾는다 했으니까 연금의 현재 가치 계수를 활용한다 라고만 이해해주고 적용시켜주면 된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